울고 가는 저기 거기.
바보야, 그거 아니잖아.
<laughs> 아, 이거 아니었어?
아, 다시 해.
주야, 집에 있나? 아빠 왔다. 주야. 주야.
아, 아빠.
어. 뭐해?
공부해.
공부?
어.
뭐 하는데?
아, 아, 나 요즘 공부.
여자친구의 집 비었다고 해서 남자친구들은 좋다고 달려갈 것입니다. 하지만 전혀 예상치 못한 부모님의 등장에 화들짝 놀랄 수밖에 없는데요. 이럴 때 인사를 드릴 것이냐 아니면 도망을 갈 것이냐, 이때를 위해서 준비한 오늘의 실용연기, 여자친구 집 부모님 만났을 때 도망가는 연기입니다. 와, 진짜 맛있겠다.
네, 많이 먹어?
와. 음, 음, 음. 진짜.
주야, 집에 있나? 아유, 우리 딸.
왔어!
<laughs> 응, 응, 응.
아, 잠, 잠, 잠깐만. 내가 아빠를 위해서 서프라이즈를 준비했거든?
아니요, 아빠 생일도 아닌데 뭐, 어? 뭐야? 아이,
아빠 여기 앉아봐. 의자에, 의자에.
어휴, 여기, 여기, 어, 어, 어휴, 아유, <laughs> 아니, 뭐 이렇게 준비했어?
어, 의자. 거기. 거기. 아, 그렇지, 그렇지.
응?
아빠.
응?
빠라라라라.
어이구야.
첫 번째 액팅, 서프라이즈 액팅입니다.
아니요, 아빠 생일도 아닌데 뭐, 어?
서프라이즈 선물이 있다며 아버지의 눈을 가렸을 때 그 찰나의 순간을 활용해 잽싸게 빠져나오는 액팅인데요.
뭐야? 여기, 여기, 어, 어휴, 아유, <laughs>
이때 주의하실 점은 밥에 묻은 양념이 눈에 띄지 않게 여자친구의 밥으로 덮어버리는
아니, 뭐지?
아빠 이거 다 드세요.
치밀함이 필요합니다.
아, 우리 딸 먹어야지.
아, 나, 나 너무 배불러, 지금.
느낌 있지, 느낌 있지.
완전, 완전 있어.
진짜 완전 있지.
어, 어, 어.
내가 이게, 이게, 이게 벌려가지고.
소야, 아빠다. 야, 소야, 수야.
아빠, 아이고, 아파라.
어쩌다가 다리 이렇게 팅팅 부었어?
아,
어?
어, 어, 나 부었어. 아빠, 나 열나. 나 그 물수건 좀 적셔서 갖다 줘.
어, 알았어. 아니, 뭐 어쩌다 그렇게 됐어? 아유, 정말.
아이고, 아파라.
아유,
두 번째, 롱다리 액팅입니다. 여자친구의 다리인 척 이불 속에 숨어 있다가 아버님의 시선이 여자친구에게 고정된 그 순간
아유, 감기가 요즘 감기가 참, 이 열 나는 것 같다, 이거.
아, 그치.
응?
마치 도마뱀이 제 꼬리를 자르듯 하체를 분리하여 도망 나오는 액팅입니다.
요즘 감기가, 어? 가을 감기가 더 심하단 말이야. 어? 어제 에어컨 안 끄고 잤지? 이 온도 관리를 잘해야 하니까.
어.
어이구, 참나.
아이고, 아파라.
보자.
네.
수야, 아빠다. 수야. 어? 누구야?
어, 아빠.
어?
아, 이거 옆집 애긴데 나 같이 놀아주고 있었어.
아. 아이고.
세 번째 액팅, 아기 액팅입니다. 허리를 굽힌 채 롱패딩을 뒤집어쓰면 마치 작은 아기가
할아버지한테 인사해야지. 할아버지한테 인사해야지.
아, 아빠 얘가 낯을 많이 가려서.
아장거리는 듯한 착시 효과를 연출할 수 있는데요.
이름이 뭐지? 아, 이름은 유준이.
아, 아니, 직접 대답해야지, 씩씩하게. 어?
얘 낯을 많이 가려.
낯을 가려?
어.
더운데 왜 패딩을 입고 있어? 아니, 할아버지한테 인사해야지. 용돈 주지.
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절대로 뒤를 돌아보거나 대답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.
나한테 줘야 될 것 같아.
부끄러워서 인사를 하지 않는 듯한 느낌을 주면서 자연스럽게 대문 밖까지 무사히 탈출하시기 바랍니다.
알았어, 아빠 내 계좌번호 알려줄게. 거기로 돈 넣어.
내 이름은 해준이야.
아, 너 되게 귀엽게 생겼다.
너가 더 귀엽잖아.
수야, 집에 있나? 아빠 왔다. 수야.
아빠! <laughs> 나 놀고 있었어, 인형 가지고.
집에 누구 왔다 갔어?
아니, 무슨 소리야?
응?
아니야, 뭘 누가 왔다가 진짜.
누구 왔다 간 것 같은데? 인형이 왜 이렇게 많아?
아, 나 인형 좋아하잖아, 아빠.
이야, 요즘 이런 인형도 있어? 이 이빨이가 이거. 신기한데? 어, 어.
신기하지? 어.
마지막 액팅, 인형 액팅입니다. 각종 소품들을 활용해서 인형으로 분장하는 액팅인데요.
야, 요즘 이 인형 진짜 같다, 이거. 어?
혹시나 아버님이 입과 턱을 만질 수 있기 때문에 목숨 걸고 숨 참으실 자신이 있는 분만 시도하시기 바랍니다.
이, 이 이빨이가 이거. 이, 이 털, 털이가. 이야, 이거. 신기한데? 어, 어.
신기하지? 어.
그 이런 뭐 누구 데리고 올 거면은 아빠한테 반드시 얘기해야 돼.
어, 그럼 당연하지.
어, 너랑 아빠 그 은행 갔다 올게.
아, 아,
야, 저 인형 <laughs> 진짜 같다, 저거.
갔다 와!
어.